주택용 소방시설 중 하나인 소화기는 화재 발생 시 초기 진화에 있어 소방차 한 대와 맞먹는 위력이 있다고 하는데요. 김천소방서에서는 내년 말까지 지역 내 차상위 취약계층 약 4천 가구에 주택용 소방시설을 보급할 계획입니다. 최현철 기자입니다.
계단 벽면에 검게 그을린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쌓여진 상자에서 시작된 불은 순식간에 벽면까지 확대됐습니다. 자칫 더 큰 화재로 이어질 뻔했지만 다행히 경비원이 소화기로 초기 진압을 한 덕분에 큰 피해를 막았습니다. 이처럼 화재 발생 시 초기 진화에 있어 주택용 소방시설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소화기 한 대가 소방차 한 대와 맞먹는 위력을 지닌 만큼 가정에서는 소화기 같이 주택 소방시설을 설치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와 함께 주택용 소방시설 중 하나인 단독 경보용 감지기는 실제 불이 나면 감지기가 작동해 경보음이 울려 화재 발생을 빠르게 인지하고 대피할 수 있어 더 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김천소방서에서는 지난 2019년부터 차상위 취약계층 약 4천 가구를 대상으로 현재까지 80% 이상 가구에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를 마쳤습니다.
심야 시간에 발생하는 화재는 빠른 대처가 어렵기 때문에 주택용 소방시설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김천소방서에서는 김천시와 함께 2022년까지 차상위 취약계층에 대해 전체 가구에 대하여 주택용 소방시설을 보급할 예정입니다.
한편 김천소방서는 내년 말까지 지역 내 차상위 취약계층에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를 완료한 뒤 일반 가정을 대상으로 설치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HCN 뉴스 최현철입니다.